다견, 다묘용 필수 아이템 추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취아 스마트 앱 애완동물 feeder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feeder는 고양이나 개에게 음식을 자동으로 공급해주는데 정확한 식사량을 설정할 수 있어요. 또한 음성 녹음 알림 기능을 통해 애완동물에게 식사 시간을 알려줄 수도 있답니다. 내장형 IR 유도 센서로 식품이 막히거나 넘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관리해줘요. 와이파이 버전도 지원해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어요. 고객들은 이 제품을 가성비 좋다고 평가하며 설치가 쉽고 작동이 원활하다고 칭찬하고 있어요. 빠른 배송과 품질에 만족한 소비자들이 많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취아 스마트 애완 동물 feeder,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HD 카메라가 있는 자동 반려 동물 먹이 공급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양이와 개를 위한 4리터 용량의 자동 먹이 공급기로 스마트 기기이기도 해요. 스테인레스 스틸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110-240V의 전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공급기는 스마트폰을 통해 제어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펫제로, 스마트홈 및 취아 스마트와 호환되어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카메라를 통해 반려동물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간단한 설정 후에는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한 자동 먹이 공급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더 이상 걱정이 없을 거예요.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로제코 스테인레스 스틸 고양이 자동 급수기 분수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양이나 개, 그리고 다른 반려동물들을 위한 물 디스펜서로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전해요. 물통 용량이 크고 필터로 물을 깨끗하게 걸러주어 건강한 물을 제공해줍니다. 또한 소음이 거의 없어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조용하고 고양이도 잘 사용한다고 칭찬하고 있어요. 가격 대비로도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. 만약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계시다면 이 제품으로 물 공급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을 거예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.